안녕하세요. 한 주도 평안하셨죠? 오늘 3월 12일 영상밴드 나오신 모든 속자님들 축복합니다. 이번 주 속회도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5W로 계속해서 속회 모임 인도하는 방법을 밴드 때 나누고 있는데요. 이번 주도 그 틀에 의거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퓨어를 힘차게 재청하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퓨어 준비, 은혜! 가정을 살리는 요셉 2교구, 가정을 살리는 목사. 네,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이번 주도 가정이 살아납니다. 네, 환영 질문입니다. 최근 도움받았던 일 중 기억에 남는 것이 있으면 나눠봅시다. 네, 고마운 도움을 받았던 기억을 한번 나눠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지난 주일 제 아내에게 아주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날 주일 사역이 양이 많았어서 또 많은 피곤함 가운데 있었는데 퇴근하고 집에 왔을 때 아내가 따끈따끈한 밥을 차려주고 또 아이들을 전적으로 케어해 줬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밥을 먹자마자 침대에 누워서 쓰러져서 그냥 저녁 7시에 잠들었었어요. 근데 그날 아내에게 얼마나 고맙던지 네, 도와주지 못한 미안함과 함께 큰 도움을 받았던 네, 고마움이 있습니다. 네, 그 도움을 받았던 기억들을 함께 속회 안에서 나누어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경배의 시간을 또 함께 가질 텐데요. 이번 주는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혹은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네, 찬양이 적혀 있는데요. 이제 믿음이 유산으로 다음 세대에게 물려진다라는 그런 주제를 갖고 관련된 찬양을 따로 선곡하셔서 부르셔도 되겠습니다. 네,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8일 때, 6일 때 묵상했던 여호수아 4장의 말씀으로 이어지겠습니다. 개역개정과 새번역으로 한 번씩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우리 새 번역으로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 12개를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 자손이 훗날 그 아버지들에게 이 돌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거든 당신들은 자손에게 이렇게 알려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우리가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그것을 마르게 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요단강 물을 마르게 하셨다. 그렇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고 우리가 영원토록 주 우리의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요? 6일자 본문 여호수아 4장을 보면 요단강을 이제 도하했습니다. 건넌 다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죠. 바닥에서 12명 대표가 돌 한 개씩 가져와서 이 길갈에다가 세워라, 기념하라 하셨죠. 그래서 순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가 얘기합니다. 후일의 자손들이 이 돌들이 무슨 의미입니까? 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요단강물을 마치 홍해를 말려서 조상들이 건넜던 것처럼 우리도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강하시다는 것을 알게 하고 또한 너희가 하나님 살아계신 걸 인정하고 경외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지요. 오늘 말씀을 갖고 우리가 함께 속회 콘틴 소그룹 나눈 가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울증으로 어려움을 겪는 청소년과 긴 시간 상담했던 적이 있습니다. 상담을 마무리하며 아이가 감사 인사를 했던 일이 아직도 마음을 먹먹하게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주신 분이 없었어요. 청소년들도 이렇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을 원하고 있지만 사실 청장년인 우리도 나의 마음을 너무나 나누고 싶죠. 그러나 안심하고 신뢰하는 관계 속에 나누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신뢰하는 관계가 소원하긴 우리 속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수치스러운 일, 치부, 또 연약한 마음의 두려움, 불안 모두 다 속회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쏟아낼 수 있는 그런 안전한 공동체가 우리 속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성세대가 보는 요즘 세대는 어떻습니까? 문제가 많아 보이고 버릇이 없는 것 같고 도저히 개선되지 않을 것 같고 걱정스럽기만 한 세대로 보입니까? 그런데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길을 잘 걸어가고 싶고 잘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무엇보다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말이 아니라 삶으로 알려주고 말씀대로 이끌어줄 진정한 어른을 찾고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돌 12개를 길갈에 세웠습니다. 그 이유는 후에 자손들이 아버지에게 이 돌들은 무엇인가요? 라고 물을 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요단강을 건넜음을 보여주는 것이란다. 이 땅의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의 손이 강하다는 것을 알게 하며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게 하기 위함이란다 라고 대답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관심을 두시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다음 세대에 계속 이어지는 것입니다. 세대에서 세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다고요? 나만 복음을 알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세대에서 세대로, next generation으로 그 복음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믿음이 이어지기를 바라고 계시다. 그게 하나님의 꿈이라고요. 오늘 이것을 새기는 것이 참 중요하겠습니다. 그런데 복음은 말로만 전달되지 않습니다. 지식으로만 전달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 이야기, 길갈의 기념비를 다음 세대에게 보여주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길갈의 기념비를 세울 우리의 간증은 무엇인가요? 기도를 통해 어려움을 이겨냈던 일, 외로울 때 함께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요. 찾아보면 분명히 우리 삶에 길갈의 기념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속회 콘티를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아, 정말 예수님을 내가 이렇게 만났었지. 그리고 오늘 예수님은 나에게 이런 분이지. 그 예수님과의 스토리를 한번 곰곰이 다시 생각해보고 그것을 함께 나누는 속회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 우리의 가장 큰 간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우리 다 경험했잖아요. 우리는 이미 홍해를 건넜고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어떻게 됐죠? 자아를 죽이고 모든 죄가 다 죽었죠. 그리고 다시 살게 된 우리 삶의 역사, 새 생명의 역사가 우리 삶에 일어났잖아요. 예수님 만나고 우리 안에 변화가 있잖아요. 그것을 나만이 누리는 게 아니라 생생한 간증이 되어 다음 세대에게 전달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는 꼭 자녀를 둔 부모들만의 과제가 아닙니다. 오늘 이 소그룹 나눔 가이드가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지만 이것이 꼭 내 자녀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교회적 사명으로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공동체적 사명으로 이것을 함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한국 교회의 많은 교회들의 교회 학교가 사라지고 있는데 그것에 대하여 애통해하고 어떻게 하면 이 믿음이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을까? 그것을 함께 놓고 고민하고 또 나누고 함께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속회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개인에게 사명을 주시지만 공동체에도 사명을 주십니다.
모세의 출애굽 공동체에, 여호수아의 가나안 정복 공동체에, 사사시대와 왕정시대의 공동체에, 포로기의 공동체와 귀환 공동체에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교회 공동체에 이 귀한 사명을 주셨죠. 그래서 이번 소그룹 나눔 가이드를 하면서 정말 나의 길갈의 기념비는 뭐지? 내가 하나님을 경험했던 이야기는 뭐지? 한번 기억해 보시고 그것을 나누면서, 아, 내가 이 사실을 오늘 내가 어떻게 누리고 있지? 그래서 오늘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지를 또 한번 생각해보고 나누면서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혹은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전할지를 고민해보고 기도하는 그런 속회 모임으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5W의 네 번째 요소의 사역이죠. 나눔 질문입니다. 첫 번째, 다른 사람들과 다음 세대에게 전달할 길갈의 기념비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은 무엇입니까? 우리 속장님들에게 그 은혜의 사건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분명하게 살아계셔서 나에게 경험되었던 그 일은 무엇인가요? 네, 처음 하나님 어떻게 만났는지 그 이야기를 나눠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언제 만났나요? 이 질문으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자녀들에게 귀 따갑게 들려주는 이야기가 제가 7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던 이야기입니다. 네, 7살 때 하나님이 부흥회 때 저에게 3번 또렷하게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청각적 음성으로. 너는 목사님이 되거라. 너는 목사님이 되거라. 너는 목사님이 되거라. 이 세 번의 음성이 제 인생의 기초석이 되었고, 그래서 지금 살아있는 증거로 제가 목사가 되었잖아요. 7살 때 만났던 그 하나님, 33살에 목사 안수 받을 때까지 26년 동안 그 말씀을 신실하게 기억하시고 제 삶에 이루어 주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우리 각자가 예수님 만났던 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면서, 아, 그치. 하나님 진짜 내 삶에 살아계시지. 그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나에게 또 어떤 하나님인지, 내가 어떻게 누리고 있는지 이것도 함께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누리고 있다면 어떻게 누리고 있는지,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왜 내가 누리지 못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도 나눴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참 쉽지가 않았어요. 네, 사역에서도 좀 실패라 여겨지는 그런 결과물들이 있었고, 또한 사랑하는 지체들의 그런 안타까운 소식들을 들으며 참 마음이 쉽지 않았고, 또 저의 그런 삶으로 인하여 누군가에게 불편함이 되었던 이야기도 들으면서 참 여러모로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상황들을 겪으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누구이신가 오늘 이 영상밴드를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 아, 내가 지금 마귀가 쏜 불화살을 맞았구나 싶더라고요. 이 상황들을 제가 또 주목하면서 낙심하고 있는 저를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선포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다시 입었습니다. 낙심한 것 같으나 다시 오뚜기처럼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 그래서 다시 이 복음을 또 하나님을 선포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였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 낙심하지 않고 다시 소망 되신 하나님 붙들고 일어서게 하시는 하나님을 저는 또 오늘 경험을 했는데요. 이전에 만났던 그 주님을 과거의 사건으로 묶어두지 않고 오늘 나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지도 고백해봤으면 좋겠습니다. 2번 질문입니다. 내 주변에 기도가 필요한 다음 세대가 있다면 누구인지 나누고 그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네, 여러 또 지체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제 두 아들을 위해 기도가 절로 나옵니다. 네, 친구 관계에서 계속되는 그런 여러 갈등 사건들을 처리하는 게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부모는 책임지는 자리이구나 싶을 정도로 마음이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기도를 하게 함으로 부모가 부모됨으로 성장해 가는 것 같고 또 아이들도 기도를 먹고 자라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 세대의 조카나 또 아니면은 내가 지금 교회 그 교사로서 가르치는 지체들이나 아니면은 현장에서 만나는 그런 누구의 자녀나 또 기도 제목이 있으면 자녀들을 위한 또 다음 세대를 위한 그런 기도 제목들을 함께 나누고 그 다음 세대를 마음에 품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요청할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네, 우리 지난주에 함께 기도했던 그 박정현 속장님 또 소식을 나눕니다. 오늘 폐 절제술을 또 많이 기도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 변수 없이 마쳤는데 그 떼어낸 종양이 검사 결과 암이라는 그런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5일 뒤에 그 암의 진행이 어느 정도 되는 조직검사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사랑하는 우리 박정현 속장님과 엄주호 속장님 그 가정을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고 속장님 온전한 치유 있기를 특별히 또 그것이 전이 되지 않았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기도를 함께 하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기도하실 때 세대에서 세대로 하나님의 말씀 십자가 복음이 전달되게 하소서, 이 땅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세대로 세워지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고요. 또 두 번째로 우리 교회, 우리 가정의 다음 세대에게 영적인 회복을 허락하소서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 또 교회학교 부서들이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정말 교회의 명맥이 끊기지 않고 이 세대의 복음이 더 흥왕케 되기를 함께 다음 세대를 놓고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를 놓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나눈 서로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를 위하여 다시 한번 품는 귀한 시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 한국교회에 큰 위기가 불어닥쳤습니다. 신앙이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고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전하지 않은 또 저의 책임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경험하고 은혜를 누렸으면서 그 은혜를 하나님 흘려보내지 않았던 게으름과 나태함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다음 세대의 부흥을 일으켜 주사 영적인 회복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살아있는 생생한 이야기가 날마다 끊이지 않게 하소서. 지금도 운행하시며 다음 세대를 두드리고 계신 아버지의 꿈을 우리가 품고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고 다음 세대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하나님 알게 하여 주사 정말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크신 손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박정현 속장님에게도 치유의 은혜를 베푸사 온전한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 과정 가운데 낙심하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소망 되신 주님을 힘껏 바라보고 믿음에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믿음의 믿음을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영상밴드를 허락하시며 다시 한번 이 속회 모임을 향하여 마음을 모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꿈은 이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다음 세대에게도 전해지기를 원하신다라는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한국교회가 위기에 처했지만 하나님, 이번 주 속회 모임이 그 위기에 빠진 한국교회를 놓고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 뜨겁게 기도하는 속회 모임이 되게 하여 주사 정말 내가 만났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오늘 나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확고히 하고 그리하여 다음 세대와 또 내 다른 사람에게 그 하나님을 힘껏 전하는 증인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박정현 속장님에게 치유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그 가족들에게도 평안을 더하여 주사 온전한 회복이 있을 수 있도록 살아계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오니 치료하는 광선을 받아서 온전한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마지막 5W의 요소 증언입니다. 나의 전도 대상자가 누구인지 나눠보고 그 영혼을 위한 주간 함께 기도해 봅시다 되어 있는데요. 계속해서 이제 속회관계 전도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전도 세미나와 우리 속회관계 전도로 잘 이어지면 좋겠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4시 반까지 전도 세미나가 있습니다. 전도 세미나로서 출발을 하게 되는데 우리 속회가 함께 전도하는 속회, 복음을 전하는 속회가 될 수 있도록 지역팀 속장님들 꼭 이때 오셔서 불 받으시고, 그리고 전도부장님들 함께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속회관계전도 출정식이 다음 주 밴드 시간에 현장에서 있습니다. 전도부장님까지 함께 동참해 주셔서 출정식 때 어떻게 속회관계 전도하는지 가이드가 상세하게 나가니까 그것을 또 배우시는 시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또 은혜의 사순절 보내고 있죠. 특별히 하나님의 임재 안에 40일로 보내고 있는데요. 매일매일 저희가 리더십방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정한 기도, 주님과 약속한 것들로 응답되는 역사 구하고요. 영적 독서로 하나님의 임재 연습 플러스란 너무 좋은 책을 나누고 있습니다. 또한 한 줄 기도 매일매일 기도문을 올림으로 나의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함께 참여하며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현장 밴드로 속회관계전도 출정식으로 갖겠고요. 또 마지막 주는 온라인 밴드로 갖겠습니다. 전도 세미나와 현장 밴드 참석 부탁드리고 가정 세미나 마지막 주 목요일 저녁 9시에 성경적 가정관, 하나님의 가정 설계도가 무엇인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퓨어 제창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퓨어 준비, 은혜, 가정을 살리는 요셉 이교구, 가정을 살리는 목사. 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돌려드립니다. 이번 주 속회 모임도 또 가정도 모든 일을 주님이 하십니다. 아멘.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